안녕하세요. 방구석TV 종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매주 함께 진행하고 있는 6월 26일자 주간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내용이 좀 많습니다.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금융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미국 인플레 한풀 꺾였나? 한국 금융시장 정치권 압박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뉴욕 증시가 계속 하락세를 이어오다가 이번 24일 날 2년 만에 최대 상승폭인 3.1%포인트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달 기대 인플레이션이 피크를 찍었어요. 3.3%였는데 이번 24일 날 발표에 3.1%까지 인플레이션이 살짝 잡히는 느낌이 드니까 증시에서 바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자, 보시면 뉴욕 증시 2년 만에 최대 상승, 그다음에 인플레냐 경기 침체냐, 나스닥 3.3%가 KB국민은행 금리 변동입니다. 자, 금융채 금리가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고정과 변동 그리고 신용대출까지 금리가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금리 인상 부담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서 은행권 금리 인하 압박에 들어갔습니다. 자, 은행권들 7월부터 신용대출 한도를 연봉 2배까지 늘린다고 하는데, 지난 정권에서 한번 규제가 들어가서 신용대출은 연봉 한도 내에서 이제 가능했었는데 그 목록을 삭제를 하고 예전처럼 이제 연봉의 2배까지 신용대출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기사 내용 요약 보시면은요, 7월부터 신용대출 연소득 제한 풀려, 그리고 은행들은 연봉 2배 이상으로 한도를 늘린다고 하고요. 대출금리 상단이 이제 6%를 코앞에 두고 평균이 이제 4%대 후반대까지 올라갔어요. 신용대출이. 지금 주택을 매수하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5대 은행 평균 4%대가 넘어갔습니다. 신용 1, 2등급 고소득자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시장에서 3%대 금리는 예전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장에서 대출을 이제 전세자금 대출이나 주택담보대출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보통 4% 중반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고소득자, 고신용분들은 4% 초반대까지는 가능하시지만 제가 현장에서 피부로 느끼는 거는 4%대 중반, 지금 5%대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고 고정 같은 경우는 5%가 넘고 있습니다. 자, 5월 5대 은행 1, 2등급 신용대출금리가 이제 4.12%, 1년 새 약 1.5%가 상승한 효과고요. 다음 달부터 은행들 신용대출 한도 규제 완화, 당국도 이제 금리 인하 압박에 좀 들어갔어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집권 여당에서까지 지금 그것을 금융권의 대출 부담 경감에 대해서 좀 살펴봐 달라, 이렇게 이제 말은 좋게 하지만 압박이 좀 들어간 거죠. 자, 대출금리 압박받는 은행들 하긴 해야 하는데 이제 지난 20일 은행장들과의 간담회에서 예대마진을 겨냥을 해서 강도 높게 이제 높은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준금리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적인 금리 여파기 때문에 은행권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제 방송 올라갔던 2022년 하반기 아파트 분양 총정리 영상에 이제 어제 못다한 얘기를 잠깐 드릴까 합니다. 자, 보면 사전 청약 물량에 대해서 이제 3개의 단지죠. 그 부분만 한번 짚고 넘어갈 거고요. 한번 시간 나실 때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사전 청약 제도 대방 디에트르 주상복합 용지가 이제 7월에 사전 분양이 예정되어 있어요. 필지가 지금 2개 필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현재 청약홈에 나와 있는 사전 청약 물량에 이제 4개 단지라고 나오는 부분들은 이 대방 디에트르가 2개의 단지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2개는 이제 A41블럭 한신더휴 3차 제일풍경채 단지까지 총 2500세대 물량으로 사전 청약 물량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면은 본청약 전까지 계약금 등 일체의 납부금 없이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된다. 사전청약 민간 분양으로 별도의 계약금이 없으며 본청약 시까지 일체의 금액 납부 없이 아파트 선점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두 번째는 사전청약 계약 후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합니다. 자, 사전청약 분양으로 당첨, 그리고 계약 후에도 본청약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며, 만약 취소를 했을 때 이제 통장이 바로 이제 부활이 되는데 그 시간차가 한 2, 3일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거는 감안을 해달라고 이제 나와 있는 것 같고요. 2, 3일 후에는 다른 아파트의 청약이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세 번째로 사전 청약 계약 포기 시 위약금은 제로라고 하고요. 최종 계약 의사 확인 기간 내 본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공급계약 체결 포기 의사를 밝힐 경우 어떠한 제한이나 위약금 없이 사전 당첨자 지위 포기가 가능하다. 사전 청약으로 당첨을 시켜놓고 만약에 동호수에 따라서 내가 결정을 하게 될 텐데, 당연히 로얄 동호수를 당첨이 되면은 바로 끌고 가셔야 되겠지만 바다뷰, 오션뷰가 나오지 않는 라인에 이제 당첨이 되셔가지고 다른 청약들이 또 있으니까 그거를 넣기 위해서는 이 대방 디에트르를 포기하고 바로 2, 3일 후에 청약이 부활이 되면 다른 단지에 또 청약이 가능하다. 그리고 아무런 제약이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줄줄이 분양을 앞두고 있는 영종국제도시인데, 자, 분양 앞두고 특정 언론사에서 영종 관련 부정적인 기사를 다뤘습니다. 이 부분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일단 가져왔어요. 자, 보면 제목이 손해보고도 처분해야 하는 게 이제 트렌드다. 차갑게 식는 영종도, 청약 광풍 불던 영종도, 석 달 새 전세가 35%가 급락한 이유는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중산동에서는 이편한 세상 오션하임의 실거래가를 가지고 좀 다루고 있는 것 같고요. 대부분의 내용들이 이제 운남동 지역의 아파트들의 시세, 그리고 거기에 전세가가 하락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다라고 보여져요. 자, 지금 극단적으로 이제 기사를 썼습니다. 지금 갭 투자하면 전세금 못 돌려줄 수도, 패닉 셀 덮친 영종도 해가지고 좀 자극적으로 기사를 쓰고 있어요. 밑에 내용 보시면은 인천국제공항을 제외하고 일자리와 기반시설이 충분하지 않은 영종도 특성상 아파트 분양을 받는 이들 대다수가 실거주보다는 갭 투자를 통해서 이제 세를 주기를 택한다. 자, 전월세 매물은 22일 기준 1113건에 이른다. 1년 전인 2021년 6월 22일에는 전월세 매물이 628건에 그쳤는데 두 배 가까이 이제 전세 매물이 증가를 했다. 그 부분은 제가 뒤에 가서 한 번 더 체크를 할 거고요. 여기서 더 극단적인 거는 아예 투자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자, 보면은 이쪽 부분이죠. 매매값만 하락할 경우에 갭 투자도 이곳에서는 금기사항이다. 갭 투자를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 언론사에서 굉장히 많이 욕을 얻어먹고 있는 언론사죠. 한참 골똘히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지금 운남동을 타겟으로 잡는 걸 보니까 분양을 앞두고 있는 운남동에 이제 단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올해 분양하는 단지들이. 그래서 A56블록인 호반 2차 센트럴 단지에 어떤 악영향을 끼치기 위해서 이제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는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보통 이제 분양을 이렇게 저희처럼 9개 단지, 10개 단지씩 앞둔 지역에 이렇게 극단적인 기사를 쓰는 언론사는 대부분 없어요. 현재 어떤 상황이다. 그리고 끝머리에 이런 이런 아파트들이 요 금액대에 분양을 하니까 관심 가져달라. 요렇게 이제 기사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지역의 어떤 개발 호재를 끌어올려 가지고 분양가의 수준을 소비자에게 맞출 수 있는 그런 언론 플레이를 보통 하는데 반해서 지금 연이어서 요 언론사와 다른 언론사 한 두 군데, 세 군데 정도가 집중해서 지금 호반 서밋을 타겟을 잡고 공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분양시장 변화, 주담대 실거주 요건 완화, 요 부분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민간 분양가 상한제 지역도 아니고 허그 고분양가 분양 심사를 받아야 되는 정비 사업이 있는 지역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알아볼 부분들만 알아보면 되잖아요. 이제 영종국제도시에 해당되는 부분들, 영종하늘도시 같은 경우는 공공택지이기 때문에 이제 분양가 상한제 지역입니다. 민간은 아니고 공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세 대비 분양가격 수준에 따라서 이제 실거주 요건이 붙었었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월세 금지법, 그 법이 이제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 서한 이다운 때부터 한신더휴 2차, 그 다음에 대성 베르힐 이렇게 해갖고 실거주 요건이 붙었어요. 원래 그 공문에 최초 입주 가능 1 즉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해당 주택의 양도, 상속, 증여 1까지 그 전에 이제 실거주를 하면 된다라고 이제 기준이 바뀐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팔기 전에 쉽게 얘기해서 집을 팔기 이전까지만 실거주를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크게 와닿을 부분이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을 때 실입주 요건이 붙어요. 우리가 일시적 2주택자분들도 일단은 두 번째 주택을 샀을 때 대출을 받게 되면 6개월 내에 기존 집을 처분해야 되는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규제가 있었습니다. 자, 일시적 2주택자분들은 2년 내에 이제 이거를 처분하시면 될 거고요. 6개월에서 2년으로 완화가 됐다. 그리고 신규 주택 전입 기한은 이제 폐지가 된 거죠. 또 매매 동시 진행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매매와 전세를 동시에 진행하는 갭투자 방식인데 또다시 부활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대출을 받으면 실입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세 세입자가 전입을 하게 되면은 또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물론 편법적으로 대출 소액으로 받고 나머지는 전세자금 대출로 받아갖고 매매 잔금을 치를 수는 있지만 그동안은 합법적인 부분이 아니었고 이제 암암리하게 뒤에서 하던 방식인데, 해당 집을 매매와 매매 동시 진행으로 진행을 해서 세입자가 이제 2년 살고 5% 범위 내에서 직전 계약건 5% 범위 내에서 인상을 해서 갱신을 해줄 경우 4년 차에 내가 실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 요건을 갖추게 되는 상생 임대인 제도가 이제 새롭게 생기게 된 거죠. 상생 임대인의 개념을 한번 살펴보면요. 직전 계약 대비 임대료를 5% 이내 인상한 신규 또는 갱신 계약 체결 임대인을 말하는 겁니다. 세입자가 껴있는 상태에서 매매를 해서 이제 전세는 승계해가지고 받은 임대인은 상생 임대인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최종 1주택자 제도는 폐지가 됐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만약에 3주택이었는데 이거를 2주택을 날리고 최종 1주택이 됐을 때 규제지역 내에 있다면 실거주 요건이 있기 때문에 다시 카운트가 들어가던 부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부분은 현재 폐지가 된 상황이고요. 조정 대상 지역 내 1세대 1주택 양도세 비과세 2년 거주 요건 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보고서는 1세대 1주택자들은 거주 요건이 폐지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상생 임대인 제도를 갖췄을 때 내가 실거주하지 않아도 그 부분이 이제 바뀐 거고, 그래서 이제 실거주 요건이 폐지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상생 임대인 제도를 거쳐야만 이 혜택이 돌아가는 거예요. 현재 규제 지역이 풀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1세대 분들은 이게 풀려야, 조정 대상 지역이 풀려야 그 부분이 이제 보유 요건만 보기 때문에 규제 지역이 풀려야 가능한 부분이고, 현재까지는 상생 임대인 제도를 통해 가지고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하면은 해주겠다. 지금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 헷갈려 하시면은 안 됩니다. 자, 다음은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주 연속 마이너스 0.05%를 계속 전주 대비 마이너스 0.5 이렇게 5주 동안 지나오다가 요번에 마이너스 0.06으로 지난주 대비 조금 하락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 한번 살펴볼게요. 자, 대체로 신규 입주 물량 부담 지속되고 지난해 급등 피로감 등으로 매수세 위축된 가운데 연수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13%, 송도동 신축 위주로, 자, 동구는 마이너스 0.09%, 송현 만석동 위주로, 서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0.08%로 이제 청라국제도시 위주로 하락거래 발생하는 등 인천 전체가 이제 하락폭이 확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한 거고, 자, 전세가격 동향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0.12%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9%로 하락세는 조금 둔화가 됐지만 그래도 계속 지속적으로 인천 전 지역이 지금 전세 가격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시점이고, 저희 영종국제도시 같은 경우도 뒤에서 알아보겠지만은 전세 물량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고 신규 입주 물량과 맞물리면서 전세가가 하루가 다르게 떨어져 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다음은 영종하늘도시 주요 14개 단지 거래량 데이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6월 26일자고요. 지금 현재 5월달 20건 거래가 됐고 6월달 10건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자, 5월달, 6월달 지금 현재까지 집계 중이고 6월 말까지 5월달 거래량이 이제 체크가 되는 거예요. 현재 3월달 19건은 넘어섰고요. 일단 4월달 거래량이 25건을 넘을 수 있느냐 없느냐 요 차이인데, 일단 6월달은 뭐 저희 영종국제도시뿐만이 아니라 수도권 전반적으로 지금 거래량이 6월달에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하고 경기는 말도 못해요. 자, 다음은 중산동 아파트 매물 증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19일부터 오늘 날짜 26일자 이제 매매 전세 월세를 다 가져와 봤어요. 자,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은요, 지금 현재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거래가 안 된다는 거죠. 전세 같은 경우도 계속 쌓여 있는 상태에서 지금 457건, 월세 같은 경우도 안 빠지죠. 234건. 전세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몇 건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빠지면 또 들어오고 빠지면 또 들어오고 지금 이런 방식입니다. 그리고 신규 입주 물량이 이제 집계에 포함되고 있어요. 조금씩. 화성파크드림 같은 경우도 지금 69건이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자, 보면 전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서동 전세 매물이요. 그래도 지난 3월 대비 6월 달 오면서 453건에서 183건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운남동 전세 매물 같은 경우 볼게요. 자, 3월달 대비 달을 거듭하면서 지금 6월달에 137건의 전세 매물이 존재합니다. 중산동 같은 경우는 상당히 심각하다고 보여져요. 지금 매물이 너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3월달에 214건이었던 전세 매물이 지금 현재 3개월이 지난 6월달에 457건으로 큰 폭으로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신규 입주 물량들이 대거 나오면서 8, 9월 정도 되면은 중산동의 전세 매물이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호반 서밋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죠. 그리고 SK뷰 2차가 7월 15일부터 3일간 사전점검을 진행을 하고, 화성파크드림 오션 포레스트가 7월 22일부터 3일간 사전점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 이 두 단지의 이제 사전점검 일정이 며칠 차이가 나지가 않아요. 그리고 화성 같은 경우는 지금 빠르게 전세 매물이 늘고 있습니다. 아직 사전점검도 거치지 않은 단지인데 499세대 중에 지금 69건의 전세 매물이 존재하고 있어요. 제가 전세 예상 매물을 100건을 등록한 게 민망할 정도입니다. 너무 보수적으로 잡았나 봅니다. 자, 호반 서밋 1차 같은 경우는 현재 전세 매물이 총 178건으로 지금 매물이 줄어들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영종지역 아파트 전세 매물 등록은 777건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영상을 올렸을 때 저희가 한 9월 정도 됐을 때 전세 매물이 영종지역에 최소 보수적으로 잡아도 800건에서 1000건 정도의 수준으로 매물이 있을 거다라고 제가 전망한 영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너무 낮게 잡았어요. 지금 현재도 전세 총 물량이 777건입니다. 800건은 다음 주면 나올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요 단지 실거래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간 이편한 오션하임이 5억의 충격에 벗어나서 5억 5천짜리 13층 매물이 하나가 등록이 됐어요. 일단 13층 매물 5억 5천에 나름 선방을 했다. 5억은 너무 충격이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실거래가 나왔습니다. 힐스테이트. 자, 6월 4억 5천에 거래가 됐고요. 근데 정말 안 나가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거 두 달 넘었습니다. 이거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게 거래됐다 그래서 제가 더 기쁜 거예요. 자, 다음은 우미린 1단지 13층 매물이 3억 4,300에 거래가 됐어요, 이번 주에. 자, 보면 5월에 3억 5천, 3억 6,500, 3억 5,500, 3억 4,300 이렇게 우미린 1차 같은 경우도 단계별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 동안 요 3건 거래되고 마감이 됐어요. 거래량이 정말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요번에 6월 21일 부동산 정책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좀 기대를 해보고 있는데, 참 어려운 시기에 저도 부동산 컨텐츠를 운영한다라는 게 참 부담도 되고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하니까 또 힘을 내서 또 이렇게 자료 만들고 방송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